그래서 가격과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워런버핏 입장에서는 쌀 때 산다. 그 얘기도 해요. 워런 버핏도 워낙 생각이 많고 많은 걸 읽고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상반된 얘기들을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에도 그런 생각하신 분 많을 거예요. 내년에 혹은 올해 경제 위기가 온다는데 경제 위기 오면 엄청 싸질 테니까 그때 사면 되지 않느냐. 워런 버핏이 처음에 투자할 때 그때 주식이 굉장히 비싸졌다고 얘기하거든요. 육십 년대. 어, 근데 그때 투자를 안 했으면, 그때 투자 안 하고 주식이 싸지길 기다렸으면은 지금까지도 돈 한 푼도 못 벌었을 것이다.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좋은 시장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저렴한 주식이 있으면 사는 것이고 시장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라. 지금 당장 시작해라. 좋은 주식이 있으면 바로 수집하기 시작해라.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다른 한편 저는 워런 버핏이 동적 자산 배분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워런 버핏은 자산 배분에 대해서 우리는 자산 배분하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자회사들이 자산 배분에도 전혀 관심 없고 할 줄도 모르고 그런 식으로 사고하지도 않고, 특히 학계에서 얘기하는 자산 배분 어, 이론들이 있거든요. 어, 효율적 시장 가설을 토대로 한 아무도 돈을 벌 수 없다, 고로 자산 배분밖에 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매년 찰리 멍거랑 워런 버핏은 완전히 조롱을 합니다. 어, 세상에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경우들이 진짜 많다. 그런 전형적으로 효율적 시장 가설이 그렇다. 똑똑한 교수들이 가르칠 게 없으니까 막 공학, 수학 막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개소리로 이 학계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정말 통탄한 노릇이다라고 매년 매년 찝어서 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자산 배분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무조건 좋은 주식이 있으면 저렴하게 살 수만 있으면은, 어, 그리고 본인에게 현금이 있으면 무조건 산다, 어, 라는 주의인데, 한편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저희 같은 회사도 효율적 시장 가설을 완전히 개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동적 자산 배분, 즉 시장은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다. 시장 안에 어, 우수한 양질의 정보들이 존재한다. 대응해야만 한다. 더 똑똑하게 투자해야만 한다. 똑똑하게 투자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 주의고, 자산 배분, 효율적 시장 가설은 아, 똑똑하게 투자한 거 없어. 그냥 무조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모두 바보니까 그냥 인덱스 사고 자산 배분하고 끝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학계의 재무학의 어, 일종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니 언제 현금을 들고 있을지, 언제 채권을 들고 있을지, 언제 주식을 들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어, 라고 생각하는 회사예요. 워런 버핏도 똑같은 게 이천 년도 초반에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갈 때, 그러니까 그 아이티 버블이 이뤄질 때부터 야 비싸서 살 게 없다, 그리고 아이티 쪽은 안 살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 합니다. 그리고 이천 년도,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이 되면서도 야 주식이 비싸서 우린 현금 계속 재놓고 있다, 계속 재놓고 있다. 한 사, 오 년 안에 굉장히 큰, 어, 대형 바겐세일이 올 것 같다 라고 하면서 기다려요. 그게 무슨 얘기냐. 회사 전체의 비중이 점점 현금으로 혹은 단기 채권으로 쏠려간다는 거잖아요. 그 돈을 재놨다가 전체적으로 살 주식이 많아질 때 한꺼번에 사겠다. 비록 시장 전체를 보진 않지만 시장 전체에 의해서 저렴한 주식들이 왕창 나오거나 저렴한 주식들이 거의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장을 보고 투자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물론 다우존스나 에스앤피 이런 숫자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들을 보면서 야, 충분히 내가 살만한 가격이 온 종목이 맞냐 적으냐를 보고 있는 거지만요. 일, 이, 삼 번 말씀드렸고요. 경영자에 대해서 본다. 브랜드, 가격에 대해 본다. 네 번째는 뭐냐면요, 다독입니다. 워런버핏은 정말 많이 읽어요. 어, 저도 읽으면서 좀 반성했어요. 워런버핏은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미국 나이로 만 열 살에 동네 도서관에 있는 책에서 어, 투자 관련된 책은 어, 거의 한 번씩 다 봤다. 어떤 건 두 번씩 봤다. 어, 만 열 살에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전에 아버지가 읽으시던 투자책을 어린 나이에 몰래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몰래 본 게 아니라 우연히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투자에 관련된 것은 닥친 대로 다 읽었다. 그러다가 워런 버핏의 인생의 중요한 사건은 본인의 스승인 벤자민 그레임의 책을 열일곱 살 땐가 만 열일곱 살 땐가 읽고 자기 인생을 완전 홀라당 다 바꿨다고 그래요. 그전에는 주식 투자하려고 온갖 짓을 다 해봤는데 어, 별로 잘 안 되다가 벤자민 그레임이 그 얘기를 한 거죠. 주식을 살 때 주식을 바라보지 말고 주가를 바라보지 말고 그 주식이 상징하고 있는 그 기업의 일부를 산다라고 생각해라. 그게 주식이다. 그게 주식이다. 여러분들이 어, 예를 들어서 십억을 들고 와서 저희 회사 두물머리에 주식 일부를 사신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 회사와 함께 가는 거예요. 그 주식은 우리 회사의 어떤 일부를 산 거죠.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을 예컨대 사셨다. 그러면은 우리가 얼마나 잘할지가 중요한 거지, 어, 비상장 시장에서 두물머리의 주가가 오를지 빠질지를 예측하는 게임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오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배당이 날 수밖에 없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죠. 어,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면 기업을 분석하는 관점으로 돌아서게 되는 거죠. 두물머리 뭐 하는 회사냐, 고객이 몇 명이냐, 고객당 객단가는 얼마가 나오고, 고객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고, 마케팅 비용은 얼마나 들고 있고, 어, 오버헤드, 그러니까 인건비는 얼마나 들고 있고, 혹시 부식을 많이 먹지는 않는지, 임대료가 비싸지는 않은지, 어떤 방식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 천 대표는 어느 정도의 브랜드를 쌓고 있는지, 불리오의 브랜드는 어느 정도인지, 불릴레오의 브랜드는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자기 사업처럼 찾아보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렇게 보면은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워런 버핏이 이 얘기를 벌써 지금 팔십팔 세 노인인데 칠십 년 전에 십팔 세 때 이걸 보고 너무 혁신적이다, 너무 혁신적이다. 다들 주가 보면서 투기로 생각했는데 어, 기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니 그 당연한 진실을 왜 몰랐을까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주식 투자를 기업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그때 영 점 일 퍼센트였으면 지금 한 일 퍼센트나 될까요? 구십구 퍼센트는 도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따지고 보면 얼마나 대단한 아이디어인지가 놀라운 거죠. 워런 버핏이 그걸 칠십 년간 유지해서 본인이 백조 이상을 벌었어요. 대단한 거죠.
그 아이디어 하나를 가지고 와디즈 펀딩 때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군요. 와디즈 투자하신 분들은 단타를 치고 싶어도 저희 두물머리 주식을 단타를 칠 수가 없잖아요. 단타를 칠 수가 없으면은 잊어버리실 수도 있지만 비즈니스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비즈니스가 말이 되나? 그제서야 진짜 주식 투자자가 된다는 거죠. 그죠? 재밌죠? 워런 버핏은 어쨌든 엄청나게 많이 읽어요. 그래서 그 일상을 저도 제가 인터뷰를 한다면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 당신 하루 종일 뭐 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라고 워런 버핏한테 질문을 하면, 그러니까 당신은 회장으로서 육백조가 넘는 기업을, 현재는 육백조가 넘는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회장으로서 하루가 얼마나 바쁘시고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결재를 하고 계시고 어떤 의사결정을 하시고 어떤 식으로 사인을 하시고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십니까? 그러면은 워런 버핏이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는 하루 종일 읽는다. 읽는 목록을 보면은 책 많이 보고요. 투자 관련 책도 있겠지만 뭐 인문학 책 전반적으로 많이 읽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분기보고서. 워런 버핏은 남의 분기보고서나 이제 연간보고서 보는 게 취미예요. 연간보고서 되게 두껍잖아요. 여러분들도 다트 들어가시면 연간보고서를 볼 수 있는데 사업계획서 잘 쓴 거는 정말 재밌어요. 주석까지 쫙 보시면은 별게 정말 많은데, 저는 그래서 경영 교과서 몇 번 더 읽는 것보다 어, 연간보고서나 어, 사업계획서 그 주석 더 읽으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쪽에 관심이 있으시면, 재무, 재무 분석 쪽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런데 워런 버핏도 이렇게 합니다. 연간 보고서를 계속 읽어요. 남의 거를 그냥 일 년 내내 읽고, 어, 그 다음에 일간지 읽을 테고요. 월스트리트저널 추천하고요. 어, 포춘, 뭐 비즈니스에 관련된 이제 주간지죠. 포춘지 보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신문 보고 책 보고 연간 보고서 보고, 아니면 흥미로운 보고서 나오면 흥미로운 보고서 보고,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런 버핏한테는 그게 음, 원자재인 거죠. 그 책으로 읽는 것과 그 뉴스로 읽는 것, 그거, 그리고 그 맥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연간 보고서를 읽는 것이 어, 그분이 하는 일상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읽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속독을 하고 숫자에 굉장히 능하기 때문에 숫자들을 다 기억하고, 이런 점들을 보고 있으면 아, 나도 책, 책을 훨씬 더 어, 훨씬 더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버핏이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단 일도 읽지 않는다. 전혀 보지 않는다. 근데 그게 뭐 당연하면서도 저도 친구들이 애널리스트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친구들한테 너는 다른 애널리스트 리포트 읽냐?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안 읽을 거예요. 그럼 애널리스트 리포트 누가 읽느냐? 펀드 매니저들이 좀 읽긴 하겠지만 펀드 매니저도 사실 애널리스트 리포트 읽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스스로 더 공부를 해야지, 그죠? 그 워런 버핏의 애널리스트들이, 금융인들이 근본적으로 이해관계 상충이 존재한다 라면서 많이 하는 표현이 나 혹시 머리 잘라야 됩니까? 를 어, 미용실 가서 물어보지 말라. 미용실 가면 아, 무조건 머리 자르셔야 됩니다. 무조건 파마하셔야 됩니다라는 답밖에 안 나온다. 금융인에게 가서 나 회사 하나 인수해야 될까? 하나 팔아야 될까? 뭐 주식 좀 사야 될까? 물어보면은 답이 너무 정해져 있다. 그래서 이해관계 상충이 발생한다. 전반적으로 금융을 잘 신뢰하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